이랬는데 우리 서부교회에서는 주일날 왜 갖다 새벽기도는 안 나와도 되니까 누우자고 나오라 하는 그 말은 여러분들이 자꾸 와서 졸 있으니까 조는 것보다는, 조는 것보다는 어, 그 주일날 새벽에 자고 나와가지고 졸지 않는 것이 좋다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그럴 때는 모두 신앙들이 다 어리기 때문에 일 안 하면 죽을 줄 알기 때문에 토요일날 오후부터는 시작하면 안 되니까 어쩌든지 주일날 일하면 안 되니까 열두 시까지는 일하십시오. 과거에는 우리 에, 그 한국교회가 그랬던 것입니다. 열두 시부터는 일하면 안 되니까 그 안에 무슨 일이냐 해라 이라니까 그 일을 마치기 위해서 참 토요일 날 갔다가서 열두 시까지 막 녹아납니다. 이러니까 새벽기도 나와야 좋을라 이랬는데 우리가 이제는 우리의 영육과 금생내세의 성공이 하나님의 축복에 있는 것이지 인간의 근검이나 절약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이만저만 벌써 깨달았기 때문에 주일을 바로 지키기 위해서 토요일 날까지 오전까지 <coughs> 일하고 오후부터는 자타가 주일 지킬 이 준비하는 데에 전부 기울여서 자기 이웃을 협조하는 그 일로 준비하는 것으로 작정하는 것을 이제 시작하십시다. 여기 사장들도 이제 사장들도 그래 하십시오. 또 품꾼들도 내 품꾼들도 그래 하십시오. 이래서 어쨌든지 토요일 날 오후 오전까지 모든 일을 다 마쳐놓고 그날부터 오후부터는 주일 보기 위해서 준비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 정리하라면 정리할 거, 또 갔다가서 소지 안 해서 소지도 할 거, 목욕 안 했으면 목욕도 할 거, 옷 안 빨았으면 옷도 빨아놓을 거, 어? 어, 또 내일 갔다 가서 먹을 준비 못했으면 준비도 할 거. 이래가지고 어제 주일날은 그만 어, 영 시부터는 자지만서도 네 시 되면은 자고 잘 때도 주 안에서 자고 한 네 시부터는 일어나가지고서 완전히 주님을 위해서 그날 그 전은혜를 받는데 요다 기울이는 요 일을 하도록 하입시다. 예. 예. 자, 또 한번 물어봅시다. 주일날은 몇 가지만 우리 전무하는 것이, 예, 몇 가지만 전무합니까? 세 가지만 전무합니다.
또 주일 준비는 언제 해야 됩니까? 주일날 해야 됩니까? 토요일날 오후에 해야 됩니까? 토요일날 오후까지 해야 됩니다. 작정을 했어. 나는 토요일날 오후까지 이제 주일 준비를 하겠다. 자기 혼자 작정을 하십시오. 나는 열두 시까지 일하던 것을 열두 시 넘어서 일하던 것은 이제 다 이제는 갖다 폐쇄해버리고 열두 시 안까지만 일하겠다. 그렇게 작정한 사람은 거기라도 작정을 하십시오. 나는 주일날은 새벽기도 못 나왔었는데 이제부터는 새벽기도 그날 꼭 나가겠다. 주일날은 새벽기도서부터 시작해가지고서 오후 예배까지 완전히 마치고 오후 예배 마치고 난 다음에 제도하고 하루 삼십 분 기도까지 하고 나는 갔다 가서 자리에 눕겠다. 그것을 작정하십시오. 그러면 놀 시간이 있어요. 놀 시간이 있으면 망합니다. 사람들이 아, 어서 일하고 놀자. 어서 일하고 시기를 목적하는 그 인간을 만나 망합니다. 어서 일해야지. 쉬는 것은 제 시간이 아니고 제 할 일이 아니고 일하는 게 제 할 일인 줄로 이렇게 아는 사람이래야 됩니다. 그리고 아, 나는 토요일 날은 내 정도로서는 그날은 백미를 해가지고 우리 식구들이 아, 오늘 이거 오늘 무슨 반찬이 많어? 아, 오늘 주일이구나. 아, 참 오늘 주일이다 이렇게 되구나. 이렇게 그 잘 준비해가지고서 식구들에게 그렇게 해야 될 정도는 나는 여기 내 수준이라 그렇게 하고, 또 아, 오늘은 갖다 가서 그만 다른 날 다 모여도 오늘 도시락 하나라도 잘 싸가지고 가지고서 이 식구들에게 준비를 있다. 그 도시락 먹는 재미가 있거든. 이러니까 오늘 엄마 갖다 가서 무슨 날이요? 오늘 무슨 날이에요? 아, 주일날 아이가. 아, 그러면 또 오늘 갖다 가서 또 우리 그러면 도시락 싸가지고 와서 예배당 가서 먹으세요. 그렇지. 오늘 또 뭐 맛있는 거 해요? 갖다가 도시락 맛있는 거 참, 학교 갈 때 도시락보다 갖다가 주일날 도시락 하면 훨씬 맛있게 했대요. 오늘 못할 기래요. 아, 그, 오늘 잘 준비해가지고 내일 도시락은 또 더 맛있는 거 해준다. 기도 많이 해라. 그래가지고서 이제 재미를 얻어. 그래가지고 예수를 믿도록 만든다가 말이야. 갖다가서. 어? 예. 그 또, 그래 작정할 사람도 자기, 자기 정도를 작정을 해요. 아, 나는 주일날은 다른 식구들은 다 그래 뭐하지만서도 다른 식구들은 열심히 가도 하지만서 나는 주일 아침만이라도 안 먹고 갔다 가서 주일날 모두 전부 갖다가 이 구원 이루는데 내가 전력을 기울이겠다. 아침 한 끼를 굶고 오전 예배를 신령하게 드리겠다.
나는 점심은 반끼만 먹고 아침도 반끼만 먹고 이 먹어만 갖다가 자꾸 이 부지런히 일하다가 주일에 가만히 앉았으니까 자꾸 고온에서 졸아지니까 이게 졸지 않기 위해서 아침을 굶겠다. 졸지 않기 위해서 갖다가 반끼만 먹겠다. 나는 갖다가서 점심도 갖다가서 온 끼만 내가 반끼만 먹겠다. 저녁을 실컷 먹고만 먹든지 식곤증에 떨어져서만 누워서만 잡히고 아침에 가면 있나마 깨봉이 이때 아침이 돼도 난 그래 살겠다. 여기서 각자가 자기 정도를 따라서 작정을 하십시오. 맞습니까? 맞습니까? 작정했습니까? 저 뒤에도 작정했습니까? 자기 정도 따라서 작정 한 분들 손 한번 들어봅시다. 네, 작정 다 했네요.